회장님, 여담으로 한 말씀 드리자면 정말 길었습니다. 우리 조금 더 다른 분들의 발언 기회를 여담이라는 거 꼭 말씀드립니다. 예, 이어서 우리 안동 환경운동연합의 김수동 국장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동환경운동연합 의장 김수동입니다.
네.
그 안동댐이 생긴 지 41년째고 석포제련소가 만들어진 지 48년째입니다. 근 한 40년 만에 정부에서 응답이 왔었는데 그동안 그 수십 년 동안 환경단체나 주민들이 안동댐의 문제, 그 중금속의 문제, 그 문제 제기를 해왔었지만은 한 번도 이 정부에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나선 적이 없었습니다. 그 간혹 있었지만은 미봉책으로 그쳤었고요. 그리고 이번에 환경관리협의회 가칭 이름인데 그 우여곡절 끝에 그 국회에서 예산이 전액 삭감되었는데
뒤에 기둥이 있어가지고
자체 예산으로 일단 출범을 했습니다. 저는 기대 반 우려 반 있습니다. 그 기대라는 것은 정부에서 처음으로 이런 협의회를 구성을 해서 진상을 조사를 하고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서 또 원인을 규명해서 대책을 세우기 위해서 이런 자리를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게 끝까지 이 불협화음이 없이 진행이 돼서 원인을 제대로 규명하고 대책을 세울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